보더니 아빠 나. 아빠 나요.
여기도 이거
자.
여기는 말고
아니에요. 아빠 업어줘서 좋아?
응.
아빠 최고 해줘야지.
최고.
따봉.
엄마 데려갈 거야.
언니랑 형부도 밥을 다 말아 먹어요, 국밥처럼?
오빠가 해줄까? 엄마, 엄마, 잡아줘.
응? 응? 아니, 오빠한테 잡아달라 그래, 예빈아. 엄마는 예빈이 지금 찍어주고 있어. 응? 응?
이거 조각을 했어.
우와.
우와. 네. 들려줄까?
밖에 일하는 사람들 찍어줘야죠.
음.
애들은 숟가락이 작은 숟가락이 없네?
탄, 앉아. 앉아. 손. <laughs>
안 잘라도 돼. 그냥 놔둬.
보기 흉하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걸 이렇게 막아주면 공기는 어떻게 통해?
응, 위에 다 있잖아.
아, 위에는 열어놔?
응, 내려놔야지.
그럼 바람이 다 들어가잖아. 그게 그래도 소용이 있어?
아이, 그럼 그 효과가 엄청 크지.
누나가 여기 판단해봐. 있는 건 없는 건 차이가 날 것 같아, 안 날 것 같아?
어, 날 것 같아. 근데 <laughs> 겨울을 지낼 수 있나? 그래도?
그럼.
너무 추워, 예우가.
나 신발 입고 나갈래.
예빈아, 가만히 앉아있어야지. 할머니가 머리 예뻐.
기죽만을 묶어줘.
길쭉머리 해준대.
양.
아, 가만히 앉아있어야지.
아니, 이렇게. 네, 출발할래.
출발할 거야?
응. 여기 자리. 여가 비켜봐. 오빠 먼저 내릴 거야. 난 먼저 내릴 거야? 여기는 태권데? 킥보드 해도 돼요? 킥보드, 이모부 킥보드 타도 돼요? 네.
차량용 청소기야? 와. 제부차에 있었어?
또 부탁주세요.
세차하기가 좋지? <laughs>
뭐라 사람도 없어.
막 털어도 되고 밑으로 다 버려도 되고.
자, 준비되셨나요?
네. 이 정도면 호가네 먹고 가도 되겠는데?
네.
아니 우원이 유모차 끌고 다녀.
휘두라 오명기 시돈기 범박이 엉거와 굴묘기 유아기 흑음새 혈압이 생기 백년
<laughs> 여가
아빠도.
응, 아빠 들어줄게.
와, 엄청 큰 마시멜로다.
아빠 들어줄게.
와우. 아빠가 할머니의 상아 뚜르 만 뚜르 바다도 마시멜로 아니야.
아, 예빈이 찍어줄게.
살았다 뚜르 뚜르 오늘도 뚜르 샀다 신난다 뚜르 신난다 뚜르 지금부터 예! 예!
다리 쭉 펴고 앉아.
어우.
할머니 불면 안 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엄마, 엄마.
엄마 곰, 아빠 곰, 애기 곰.
예빈아, 앞에 보고. 예빈아, 앞에 보고.
너무 깜깜한데?
<laughs> 차 온다.
<laughs> 기분 좋아 보인다 너.
아빠, 아빠.
아빠부터 빠이빠이.
어디 가시나요? 담배 냄새, 담배 냄새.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얘 여기 차 탔네?
어.
앞에 타, 형부.
아니 아니.
<laughs>
아이.
에이. 박상관!
땅, 그래, 그래. 엄마 땅으로 사줘.
어, 삼촌한테 사달라 그래.
나 강정 하나 맛보시고 가세요.
언니 태워. 오용아, 이리 와.
하나 맛보세요. 안 달아서 좋아요, 안 달아서.
언니 태워. 원아, 엄마. 약간 옐로우 은행잎이네.
용아, 용이 가자.
Let's go, 출발.
초코 가자. 안 먹어? 먹을 거야?
가자. 엄마 손 잡아. 아, 우와, 잘 간다, 우리 예빈이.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여기가 딱 여기서부터 나와.
근데 너무 고생했는데 미안한데 이거 음식이랑 좀 이렇게.
동영상 찍어?
어?
동영상 찍어?
아, 사진 찍는 거야?
동영상 찍으라고?
아니면 얘 저거 한 거는
우리 여보를 위해서 내가 이거 찍는다. 잘 먹겠습니다. 아, 차한 거 보니까 좋네. <laughs> 처제의 아이디어 덕분에.
사실 아이디어 덕분에 술을 먹었는데.
행복한 소리를 하네. <laughs> 여보 일로 와.
예우가 아빠한테 와.
이거
뺏어간다.
네.
우와, 많이 먹어 해, 원아.
원아 많이 먹어 해.
냠냠. 엄매 해봐, 원아. 양 해봐, 양아 해봐. 양. 양. 좋아하네, 여기.
우영아, 우영이도 들고 줘. 옳지.
<laughs> 우리 무한이 진짜 겁없는데.
<laughs> 그냥 한 마리를 아예 독식하고 있어, 한 마리 더.
아니야, 뽀뽀는 아니야, 원아.
원아 뽀뽀는 안 돼. 그냥.
뽀뽀는 아니야. 할머니한테는 해줘, 할머니.
그래.
얘 줘봐, 얘.
네.
아니야, 원아, 아니야. 괜찮아.
양 맘마 줘?
여기다 넣어.
여기 아빠 봐. 양 맘마 줘?
오빠, 얘 막 다가와. 오빠, 오빠, 오빠.
일로 와. 누가 더
예, 여기는 양 두 마리한테 주네.
아니요. 안 무서워?
우리 아들은 손으로도 줄 수 있을걸?
얘 여기 저번에 왔을 때 손으로.
그러니까.
손 줘.
미안이는 혼자 좀
갔다 옵시다. 다른 데로 가보자.
타도 돼.
너무 애기, 기분 너무 애기들 아닌가? 너무 애기들 아닌가? 너무 애기들.
야! 친구야, 다이아몬드 돌이야! 왜 자전거 타지 않아?
걔네는 그런데 진짜 몇 안 되는 되게 좋은 날씨다.
뭐라고? 그럼 너 그거 타고, 그 다음에 너가 이거 하고 있으면 나 타고 올게. 너부터 타.
아니, 네가 내려. 잠깐 가만히 있어봐. 어. 내려, 내려. 그렇지. 그리고 눌러. 누르고 있어. 그렇게. 쏙 들어가. 그렇지. 앞에 잡아, 앞에. 앞에 꼭 잡아.
엄마한테 해봐 꼽아보자. 나 외나무 다리. 외나무 다리 건너. 이거 타, 이거 타, 원아. 원아, 이거 타. 원아, 이거 타.
아빠 빌려줘.
음.
어, 잡았어. 왜?
예우가 왜 뒤로만 가?
나도 모르겠다.
스냅백. 스냅백 해봐 빨리. 아, 각소리 말고 <laughs> 스냅백 해보라고. 스냅백. <laughs> 어, 그거 걘데? 그 걔가 따라하는 거 신몰인가 걔도.
무슨 원리가 있던데?
아니, 신기루. <laughs> 신기루. 아니, 문세윤이 신기루 따라하는 거 아니냐?
있는 거지.
기다려, 기다려. 나와, 나와. 이한이 나와.
3D? 타이어 밑에 아니라?
슝.
거기 탈 거야? 밀어줄게.
와야 돼. 오빠와 과자, 과자, 쏟았다, 쏟았다.
휴.
고생했는데 너도 고생했고 상원아. 내가 편하게 다녔어. 아니야, 근데 그런 소리 해주면 되게 좋은 것 같아. 엄마는 그런 소리 정말 듣고 싶었어.
상원이 자고 일어나서 그래. 안 잤으면은 아, 고생했다 이 생각.
저 하늘만 보인다니까 지금 그 상태는.
얼굴도 안 보이고 그냥 이렇게.
발렌타인! 아유!
잘했지 이걸. 와, 짠 닭다리 하나.
이제 서진이가 유튜브라서 올릴 거야.
조금 그 편집하는 것도 내가 재밌지만.
여기 차가워.
아, 차가워. 근데 이것도 더 차가워. 이거 먹어봐. 이거 엄청 맛있어.
숟가락 줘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왜?
아빠도 먹어보게.
또 줄까? 또 줄까?
나
그거 먹을 거야?
후루룩 빨아 먹을래.
예빈아, 홍시 별로 맛없어? 그만 줄까? 알았어.
나도 줘, 나도.
난 배만 좋아.
홍시 왜?
동영상이야. <laughs>
맛있지?
역시 알맹이가 최고야.
어, 알맹이가 최고거든. 내가 알맹이 잘 건져갔어.
음.
안주 되냐? 안주.
충분해요, 충분해. 포카치만 있으면 완벽한데.
공주, 이리 와.
엄마.
왜 불러?
뭐라 그래도
안예빈 왜 불러? 예쁘면 다야? 예빈 왜 이렇게 예뻐?
글쎄.
글쎄, 안예빈 왜 이렇게 예뻐?
신아.
예빈이 공주야? 공주야.
예빈이 걸 먹었는데.
예빈이 굴 먹었다고?
아니, 걸.
과일 먹었어? 이모도. 그럼 예빈 더 예뻐지는 거 아니야?
뭐? 네.
<laughs> 예빈이 여기 잘 거야? 우유도 먹을 거야?
응.
아, 예뻐. 더 예뻐진다. 잘 찾아.
응.
앉아? 큰일 났네.